깽판치기 딱 좋은 날씨네. 정크랫 준비 끝? 저 밖에 폭파시킬 게 얼마나 많은데 여기서 계속 기다리라고? 기억하라, 기억하라. 뭘 기억하라는 거였더라? 빨리 빨리 빨리! 나 기다리는 거 싫어! 세상 천지에 사고뭉치 미치광이가 다 모였군. 최고야! 파티 타임! 불꽃놀이를 시작하자고! 저기 돼지 같은 녀석이 지난번에 완전 웃기는 말 했는데, 야! 로드호그! 네가 낚으면 내가 요리하지. 우리까지 죽이지는 마. 자제하고 이때도 그러네. 널 보기만 해도 추워지는 것 같아. 아하, 쌀쌀 맞으셔라. 그 말이 너무 심하시네. 나는 말이야, 자유의 투사라고. 오해를 자주 받아서 그렇지. 말하는 고릴라라니 나보다도 어이없는 놈일세. 안녕 머저리들, 해결사가 왔어. 그 폭탄 내가 좀 봐도 될까? 보물? 아, 그게 무슨 소리야? 전혀 모르겠어. <laughs> 여기 토 나올 것 같아. 이 로봇들이 천국에 가길 원한다면 내가 얼마든지 거들어줄 수 있어. 저 신전에 뭔가 챙길 게 있을까? 폭탄을 배달해서 로봇을 고철로 만들고 돈까지 받다니 <laughs> 마음에 쏙 들어. 5, 4, 3, 2, 1. 간다. 5, 4, 3, 2, 1. 예, 파티 타임! 게임을 시작하자. 심지가 타고 있어. 뭐든 터뜨리자. 준비해. 준비 끝. 완전 재밌어지겠는데? 이 친구 뭘 좀 아네? 내가 전에 이 얘기를 해줬던가? 나 이거 그냥 여기 둘게. 완벽해. 널 위해 준비했어. 자, 기대하시라. <laughs> 이거 재밌겠어? 영차! 사냥꾼이 은밀하게 덫을 놓습니다. 하, 여기면 되겠지. 그대로 멈춰라. 발 조심해. 잡았다, 요놈. 꼼짝 마. 제대로 걸리셨구만. 궁극기 충전 중이야. 죽이는 타이어 충전 중이야. 죽이는 타이어가 거의 준비됐어. 궁극기 거의 준비됐어. 죽이는 타이어 준비 완료. 궁극기가 준비됐어. 궁극기 다 찼어. 깽판 좀 쳐볼까?
폭탄 받아라! 신사숙녀 여러분, 한번 달려보자고! 다 날려버려! 파편은 가자, 기념으로. Why so serious? 정신 못 차렸어? 그 불을 못 다루면 주방에 얼씬도 말아야지. 야, 이 멍청아! 폭탄 먹어. 아, 정말 아름다워. 정확히 명중. 어라, 못 피한 거야? KO. <laughs> 조주는 얼어 죽을. <laughs> 나이스 샷. 이제 누가 대장인지 알겠지? 안 그래? 아, 다시 고철이 되어버렸네. 나의 모든 노력이 하얗게 불타고 있어. 이렇게 보람찰 수가. 온 세상이 터지고 있어. 나랑 놀자. 다들 내가 싹수가 노랗다고 했지?